네, 안녕하세요. 인슈컨설팅의 정화식입니다. 오늘 제가 팀장님과 나눌 내용은 제목이 바로 이겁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만나고 싶은 사람 되기. 성공하기 위해서 만나고 싶은 팀장님 되시기 라는 겁니다. 이 주제는 왜 제가 강의를 하게 됐냐면, 우리 팀장님들께서 우리 고객을 많이 만나고 싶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갈 곳 마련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 중이신데, 중요한 것은 한번 고객의 입장에서 역지사지를 한번 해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우리 고객님께서 팀장님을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 우리 팀장님을 만나주는 거죠. 만약에 팀장님이 고객을 만나고 싶다고는 하지만 고객의 생각에 우리 팀장님이 도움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만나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팀장님이 고객이 봤을 때, 아, 저 팀장님은 내가 꼭 만나야 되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 겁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성공을 위해 만나고 싶은 사람 되기 10가지가 있습니다. 이 10가지는요, 제가 우리 팀장님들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고요. 사실은 우리 인터넷에 이렇게 보면은 딱 그 주제가 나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만나야 될 사람 10가지라고 나옵니다. 그것을 우리 팀장님 입장에서 제가 재해석을 한 것이니까요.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과 만나라. 네, 맞습니다. 고객님들은요, 이 자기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과 만나고 싶습니다. 자, 우리 팀장님, 우리 고객 이야기 많이 잘 들어주시죠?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우리 팀장님이 고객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기보다 혹시 내 이야기를 더 많이 하는 것은 아닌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고객들은 자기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을 더 좋아하니까요. 두 번째 만나고 싶은 사람은 이런 사람이랍니다. 언제나 밝게 웃는 사람과 만나라. 우리 팀장님 한번 생각해 보시죠. 거울 효과라고 있죠? 예, 거울 효과. 거울은 절대 혼자 웃지 않는다. 맞습니다. 어디 음식점이나 이런 데 가셨을 때 안녕하세요 라고 반겨 맞아주는 직원이 있으면 모든 게 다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인사도 안 하고 힐끗 보고 말고 이러면 그 음식점에 대한 신뢰가 안 가겠죠. 네, 그러니 항상 웃고 있는 사람을 만나라. 세 번째, 이메일, 편지, 카톡, 전화로 인사를 보내는 사람과 만나라.
이메일, 편지, 카톡, 전화로 인사를 보내는 사람과 만나라. 자, 그런데 이게 참 힘들단 말이죠. 이메일은 그렇다 치고 편지도 그렇다 치고 카톡이나 전화로 인사를 보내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고객 입장에서 보면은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이겠죠. 물론 관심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담스럽지 않게 어떤 명분을 걸어서 터치를 하게 되면, 문자를 보내게 되면, 또는 전화를 하게 되면 그것은 나에 대한 온전한 관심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 또 그분에 대한 관심이 또 커지겠죠. 자, 네 번째, 내일을 이야기하는 사람과 만나라. 내일, 투모로우입니다. Tomorrow. Tomorrow, 내일을 이야기하는 희망찬 사람과 만나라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이 my job, 네, 나의 일을 얘기하는 사람, 부담스럽죠. 여기서 말하는 내일은 내일의 희망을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다섯 번째, 확신에 찬 말을 하는 사람과 만나라. 확신에 찬 말을 하는 사람 만나라. 확신에 찬 사람은 뭔가 말이 명쾌하죠. 그리고 어떤 솔루션을 제공해 줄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을 줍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또 한 가지 함정이 있어요. 확신과 고집은 우리가 구별을 해야 됩니다. 확신에 찬 말과 고집스러운 말이 있어요. 그 두 가지는 꼭 우리가 구별해야 됩니다. 자, 확신은요, 누가 나의, 여러분 팀장님에 대한 말을 부정하거나 다른 의견을 주더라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라고 대담하게 받아치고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분을 확신에 찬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나랑 다른 의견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만약에 내 의견에 반대라든지 다른 의견을 얘기하면, 아니야, 그건 옳지 않아. 아니야, 그건 경험 안 해봐서 그래. 내 말이 맞아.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은요, 고집스러운 분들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 확신에 찬 그런 태도를 보여주시고요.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시고 인정할 건 또 인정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여섯 번째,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사람과 만나라. 아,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사람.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과 역경 중에도 우리는 아, 그래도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다. 얼마나 멘탈이 강하신 분입니까? 우리 팀장님들이 그런 의연한 모습을 보여주시면 최고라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고객들과의 만남 가운데 고객의 해우소 역할도 해주고 상담도 해주시는데 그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그런 여러분의 모습에 우리 고객들은 감동을 할 것입니다. 일곱 번째, 아무리 작은 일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만나라. 그렇죠. 감탄하고 또 감탄하고 감동받고 또 감동받고. 우리 인생이란 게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안 좋은 일이 있어도 또 인간지사 새옹지마, 아주 작은 일에 감사하고 감동받고, 이런 것들이 고객으로 하여금 그래, 세상은 아직은 살아갈 만한 곳이다 라고 느낄 수도 있겠죠. 특히 여러 가지 고객의 어려움에 직면해서 상담을 해주셔야 하는 우리 팀장님의 멘탈, 그 쉼이 정말 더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여덟 번째, 생각만 해도 대단하다고 느끼는 사람과 만나라. 네, 어떤 분이 생각만 해도 대단할까요? 저는요, 우리 팀장님이 정말 생각만 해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왠지 아세요? 아침 일찍 나와서, 그죠? 활동 준비하고 조회하고 또 활동 나가서 고객 만나고 그 수많은 거절과 수많은 어려움을 겪고 이 자리에 서시지 않았습니까? 대단한 분들이죠. 맞지 않습니까? 최고입니다. 나 최고야 라고 말씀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누가 모르냐? 고객이 모릅니다. 이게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고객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우리 팀장님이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는지. 아홉 번째가 있네요. 독서와 사색을 즐기는 사람과 만나라. 독서와 사색을 즐기는 사람과 만나라. 제가 강의를 할 때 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너무 약해요. 독서 우리 잘 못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팀장님들은요, 항상 독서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주변에 보세요. 책상 위에 보세요. 우리 저 책꽂이에 보세요. 수많은 책들. 약관 있지 않습니까? 약관. 약관. <laughs> 그죠? 약관도 읽고. 그런데요, 진짜 말씀드릴 것은 이겁니다. 우리 팀장님들은요, 사실은 책을 읽고 계십니다. 어떤 책이냐? 고객이라는 책을 읽고 계십니다. 책은 누가 쓰죠? 네, 사람이 쓰죠. 그러면 책을 쓸 사람들은 어떤 분들이죠? 네, 많은 경험을 하신 분들입니다. 그 많은 경험을 하신 분들이 우리 바로 앞에, 우리 팀장님 앞에 딱 앉아 계시는 거죠.
우리 팀장님들께서 만나셨던 분들, 오늘 만나는 분들, 내일 만날 분들이 다 한 권의 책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책이라는 게 뭐 있겠습니까? 사람의 일생이죠. 우리 팀장님들께서는 그동안 수많은 고객들을 만나시면서 정말 많은 얘기를 들으셨고 또 정말 많은 감동을 받으셨고 또 감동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 팀장님들은 살아있는 책을 읽고 계신 거나 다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팀장님도 살아있는 책임에 분명합니다. 책이신 거죠. 책. 그러니 책을 읽고 사색을 즐기는 것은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0번째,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과 만나라. 팀장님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이시죠? 맞습니다. 자, 제가 지금 10가지의 성공을 위해서 만나고 싶은 사람 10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물론 팀장님은 당연한 거죠. 당연하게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 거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아무리 이 성공하기 위해 만날 10사람에 해당되더라도 우리 팀장님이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그런 분이라는 것을 누가 모르면 안 됩니까? 고객들이 모르시면 안 되죠. 고객들이 모르시면 안 되죠. 고객들이 모르시면 안 되죠. 고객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 팀장님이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주셔야 되고요. 심지어 회사에서, 사무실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을요, 보여줄 필요도 있습니다. PR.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리고. 지금은요, PR 시대입니다. 팀장님. 그래서 SNS를 잘하시는 분들이 고객의 신뢰를 얻는지도 모르겠습니다. SNS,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자, 우리 팀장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한 홍보 아니면 카톡이나 또 문자를 통한 홍보, 예, 꼭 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우리 팀장님은 꼭 성공하기 위해 만나야 될 소중한 분이니까요. 이해되시죠? 네. 오늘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꼭 고객이 만나고 싶은 10사람이라는 것을 다 해당되시니까요. 그 10사람 안에 들어간다는 것을 우리 팀장님 고객들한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